하이 빅스비. 하이 빅스비. 야!
응.
입이 없어?
너무 좁아가지고 잠깐 내려야겠다.
목말라다. 우리 물도 안 사가지고 왔지?
그러니까 내가 불타자고 했잖아.
<laughs> 아유, 예. 어, 나 여기 왠지 아, 느낌이 알 것 같은데?
오빠 나 그거 한 번만 보면 안 되냐?
안 돼.
나 옛날에 살던 데 거기 같아.
어, 나도 그런 느낌이야.
진짜!
왜?
진짜 거기 같은데?
나도 그런 느낌이야.
야, 여기서 좌회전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좌회전 나도 좌회전 들어가래요.
아, 맞네!
어, 좌회전 여기다. 좌회전.
맞네, 맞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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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아무것도 없잖아. 마실 거 살 때도.
그냥 가는 거죠, 뭐.
그럼 가봐야 아는 거지.
어, 가자.
우리 한, 우리 한기사부패에서
빨리
이 건너?
물 사갈까?
가십시오. 예.
일단 건너자.
어, 일단 건넙시다. 신호. 빨리 가자. <clears throat> 여기 기사뷔페도 물 팔 것 같은데, 느낌이? <clears throat> 자, 여기, 여기가 좌회전길. 자, 거긴 알아서 선택하세요. <laughs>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다시 백하기 싫어.
오른쪽으로 가자.
여기서 또 좌회전으로 가?
아니야, 그냥 좌회전 한 번 했으면 됐지 뭐. 그 다음부터는 직진이지, 그 좌회전길로.
아, 그런겨?
어.
나는 계속 보는 걸로 생각했는데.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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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하면 계속 뺑뺑이잖아. 원만 돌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대로 가요.
알람!
알람? 스탑이래요. 스탑.
야, 편의점에서 스탑하면 안 되냐?
편의점까지 갈까?
아니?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서 뽑고, 뽑고 편의점 그 방향으로 편의점을 가서 편의점에서 물 사고 그 다음부터 초를 재자.
어. 그래.
어.
재밌지?
이렇게 소시, 소심하게 말해.
재밌지?
힐링 라이딩이지 물어봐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힐링 라이딩이죠. 언덕길을 가고 싶었으면 말을 하지 그랬어, 그동안.
산길을 가고 싶었으면 말 하지 그랬어.
나한테 그러는 거냐?
어? 그거를 뽑기로 뽑아버려. 어?
어.
나는 뽑기 한 번도 못 뽑았어.
야, 이거 언덕길도 이런데 산길을 가면, 산, 산을 가면 어떻게 되는 거냐?
<laughs>
산 재밌지?
산가면 걸어서 가야지.
내려올 때마다 이제 자전거 타고 내려오는 거지.
아, 이거 오빠가 계속, 계속 하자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네가 만들었잖아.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시골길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그런 데선 되게 괜찮을 것 같아.
그렇죠?
시골길은 그냥 뻥 뚫려 있잖아.
저번에 그 논밭 같은데,
어. 그 다음에 거기다가 갯벌로, 갯벌로 들어가기 이런 식으로.
그거를 분이 아니라 지금 몇 분 이런 게 아니라 그
응.
응, 몇 골목 턴.
앞, 앞으로 몇 블럭, 어, 몇 블럭, 몇, 몇, 몇 컷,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어, 괜찮다.
어.
야, 시골길 같은 데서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다음 기회에 다시 해보는 걸로.
이게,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 대로변 같은 데는 직진밖에 없잖아요.
응.
그런 데는 좀 힘들고, 그러니까 다음에 어디 블럭 나올 때까지 그렇게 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clears throat>
자, 대댄!
잠깐만, 잠깐만. 자, 오케이, 오케이. 대렌치? 오케이.
대댄 찌! 뭐야, 이 사람들! <laughs> 대댄 찌!
아니, 왜 자꾸, 야, 이거 들이 짰어! 들이 짰죠?
안 짰어. <laughs> 이거 어떻게 짜?
이게요.
이걸.
아, 이렇게 나만 걸릴 수가 없어!
아, 왜 이렇게 잘 걸려요?
아, 이거 진짜. 이거 뽑으라고 이거 딱 놓은 거냐?
야.
알았어, 뽑아줄게.
아닌디? <laughs>
오 분!
오 분? 안 보여. 잠깐만.
이거 좀 해줘.
아, 어, 오 분. 오케이.
오 분, 오 분.
어? 이걸 오빠가 섞어볼래? 난 섞는다고 섞는 건데.
아니야. 이거 어차피 몰라. <laughs> 이걸 어떻게 알아?
옆에 봐라. 또 뒤 보지 말고.
뭐예요?
후진!
오지! <laughs>
아, 후진!
어.
그거 우리 아까 거기 다시 가야 되는 거잖아.
왔던 길 그대로 가기?
왔던 길 그대로는 아니에요. 여기서 그냥 뒤로 가는 건데 이 뒤가 길이 없잖아요. 아까 거기밖에.
그러니까. 일단 그러면은, 물을 사고, 거기서 또 수전을 하는 걸로.
그래요.
근데 이 편의점이 여기서 어느, 어느 정도까지 가야지 나오는지 모르는 거잖아.
그쵸.
일단,
여기가 옛날에 그 동네가 맞다면 내가 안내를 해주지.
이거 진짜 아니야?
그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어?
이렇게 옛날에 살던 동네에 와보고 싶어가지고 얘기한 거야?
똥아, 내가 앞장선다.
어, 야, 바로 보인다.
어, 씨유 있네.
어, 그러네.
어.
아, 근데 여기 진짜 맞아. 진짜.
어.
찐!
맞아, 맞아. 내가 봐도 맞아.
가보자.
가자.
자, 이제 여기서 후진입니다. 지금.
가서 왼쪽?
어, 가서 이제 리더가 가는 길로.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아까 갔던 저기잖아. 길이 없잖아. 야, 운명의 라이딩은 맞나 보다. 운명의 라이딩은 맞나 봐.
그런가 봐.
너 옛날에 살던 데 나오고.
덕분에 유튜버하기 한결 마음이 편해져.
<laughs> 야, 여기 거기야. 맞아. <laughs> 여기 맞아. 어. 야, 어떻게 길이 이렇게 나오냐? <laughs> 왜?
알람!
알람 울렸어?
울리고 있어.
어. 오이샤.
내 사전에 더 이상의 언덕은 없다.
여기도 언덕인데, 직진이면. 자,
자,
이제 두 번 남았네, 턴이. 야, 여기는 되게 많이 와본 것 같다, <laughs> 느낌이.
아, 처음에 왔던 길보다 근데 확실히 낫다.
나는 많이 왔어. <laughs>
아, 아까는 진짜 생소한 길이었는데
그니까.
어.
어떻게 여기로 왔지?
역시 지구는 동그래.
<laughs> 자, 대댄지 합시다.
응.
자.
드렌지, 드렌지, 드렌, 어.
아이고, 와봐! 둘이서 야가 짰어!
<laughs>
나만 걸려!
이쯤 되면 뭐가 있는데?
이건가?
이건가 뭐야, 야! <laughs> 아, 이거!
아, 몰라, 나도.
이거 긴 거다.
그래? 지금 이게 뭐야?
어떻게 알아?
봐봐봐.
난 알아.
십오 분이에요.
어,
나는 모양새를 알잖아.
아, 진짜 알아?
십오 분.
아, 뽑아보면 알아. 유로, 요 상태일 땐 모르는데.
자, 멀리서 한번 뽑을게. 왜 나 옆에 있는 거 뽑으려고 그랬는데?
그지 마.
분침.
어? 또 분침이야? 아, 분침.
아,
야!
몇, 몇 분이야?
처음에 이걸 뽑았어야지. 이거 휴식인데. <laughs>
아 동그라미가 휴식이야?
<laughs>
그래!
나에게, 나에게 휴식을 주세요.
분침 지금 몇 분이야 그럼?
응?
아,
지금 몇 시냐?
두 시 사십구 분.
잠깐만, 그럼 우리가 여기 열두 시 방향이니까 사십구 분?
오십 분 방향으로 가야 돼. 응.
어쨌거나 올라가야 되네?
이쪽이네 그럼? 이, 이쪽 방향이네.
올라가서 좌회전?
이쪽.
응.
일로 가다가 이쪽으로 꺾어지면 되는 거예요.
예, 네, 좌회전 쪽으로.
예, 좌회전으로. 규남씨 또 앞장서 하겠네.
아, 나 이거 또 한다끼리야. 힘들어 죽겠어.
이거는
오십 분 방향으로 가세요 그럼.
나에게 이런 시련을.
Hi 빅스비.
어우,
Hi 빅스비. Hi 빅스비. Hi 빅스비. 야! Hi 빅스비. 십오 분 타이머 맞춰줘.
십오 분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가자. 여기서 오른쪽이 오십 분 방향이잖아.
오른쪽?
어,
아니 왜?
오십 분 방향.
너
다시 왼쪽.
자동으로 오십 분 방향으로 가게 해주네. <laughs>
저 앞에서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다들 길 외우면서 가고 있죠?
나는 뛰어난 길찾기 센스를 갖고 있어가지고 굳이 외우지 않아도 돼.
백동아! 내리막이라고 너무 빠르게 가지 마! 멀리 가진다고!
조작하는 거야? 명조작씨?
아, 강아지 이쁘다.
<laughs> 자동으로 오십 분 방향밖에 없는데?
아, 왜 그래?
야, 왜 그래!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아!
아이유다, 아이유.
아, 아이고.
이거 아이유 고개잖아. 아,
야, 언덕 얼마나 가파르면 이런 것까지 있어?
<laughs> 야, 소연이 어떻게 한 번도 못 봐봐보자. <clears throat> 지가 만들어,
오빠가 한 번밖에 못 봤거든?
지가 만들어 놓고.
내가 가위바위보 안 했지?
우리 마지막 판은 가위바위보 할까?
아니야.
하던 대로 해.
대댄지.
마지막까지 소신 있게 가자.
그래. 이제 한 번 남았잖아. 길이 없어. <laughs>
근데 이것조차 오십 분 방향이다.
음. 여기 길이 있어? 소연이가 좋아하는 언덕 많이 나온다.
아, 넓다. 여긴 차도야. 아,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아파트 들어오자.
공원 만들어 놨구나. 아, 아, 아파트 만들었으니까 공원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여긴 길이 있는겨?
이것도 언덕이잖아.
아,
아, 여기는 언덕이야. 아, 여기는 언덕 아닌 데가 없어.
개똥이 언덕 성애자였구만. 음.
이렇게 돌아도 돼?
어?
이렇게 돌아도 돼, 차도를?
뭔 말이야. 이거 지금 공사 중 차도잖아.
어릴 때부터 갔으면 아마
<laughs> 길이 없어요? 백! <laughs>
웽.
보행! 음주 라이딩.
로드 라이딩 아닙니까, 저거.
후! 후! 후!
이거는 게릴라 라이딩 아닙니까?
촐싹 라이딩이다 이거 다.
알람 울릴 때까지.
알람이 아직 안 울렸어요.
이거보다 뽀분이 안 울리지. 십 분도 안 됐을 것 같은데.
왜 근데 길을 골라도 이런 인적 없는데 <laughs> 사람도 없는데 이러대로 가는 거야.
집에 못 들려 있으니까.
그래, 길은 뚫려 있긴 한데.
아, 이리로 가는 거야, 또? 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아니, 대장님 가고 싶은 대로.
길 막혀 있어. 어휴, 공사하시는 분들도 자전거 한 대씩 다 갖고 출퇴근하나 보네. 근거리에서. 자전거 엄청 많이 세워져 있네.
알람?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턴이요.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장식해줄.
아이고야.
이번에 내가 뽑을 수 있기를.
그래, 이번 판은 네가 뽑을 수 있기를.
이게 얼굴 이렇게 돌린, 다, 돌린 다음에 안 본 상태에서 하죠.
안 본 상태에서?
어.
그래, 고개 돌리고.
그래서 세벤치 하죠.
자, 고개 돌리고 이렇게.
어.
어.
세벤치.
어.
자.
세벤치.
어! 봐봐!
어, 서현이 골랐어?
안 보고 하니까, 안 보고 하니까 걸리잖아.
야. 으아.
어.
MTB 길
이게 엠티비래. 어.
밀어주고 싶구나, 서현아, 아주.
왜 안 올라가?
어, 아니, 맹쏘 수장 왜 그래?
해달라는 거야.
주님 곁으로 보낸다고.
주님 곁으로 내가 갈 뻔했는데?
아,
아.
와.
아. 아.
야.